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옆에다, 여기 옆에다 놓자.
오늘도 우리 성수동교회 유아 유치부 예배자리에 나온 친구들 환영합니다.
그렇지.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날씨 추운데 우리 친구들 오늘하고 애썼어요.
있었어요?
어, 애썼어요.
응, 수고했어요.
날씨가 진짜 춥잖아요. 바람도 불고. 안 추워요? 선생님은 엄청 춥던데.
나 목도리 하고 와서.
목도리하고
아, 목도리 하고 와서 안 추웠어? 음, 그랬구나.
목도리 하고 따뜻하게 입고 왔어.
오.
아, 옷도 따뜻하게 입고 오고 목도리도 하고 와서 전혀 안 추웠나 보네.
<laughs>
선생님은 좀 걸어와서 좀 추웠는데.
우리는 차, 난 목도리 안 해도 안 추웠는데 차에 있어.
아, 그랬어?
차에서 있었어?
아, 안
차에 있어서 안 추워.
그 냄새 맡지 마.
추웠어요.
양말 냄새 입에 달지 마.
<laughs> 그래요, 우리 친구들 추운 날씨에도 감기 안 걸리고 예배 자리 다녀서 너무 좋아요.
양말 벗 냄새 맡고 있어.
자, 같이 찬양해 봅시다. 일어나 주세요. 자, 찬양하자.
일어나세요.
네. 오, 리아 언니 왔네. 아, 리아 언니, 리아 어서 와. 와, 예쁜 머리띠 하고 왔네요. 음, 양말.
아, 언니는 저쪽에 아동부 갔구나.
그래, 그래. 양말 이따가 신자, 양말. 자, 오, 오, 예쁜 목도리도 하고 왔네. 자, 우리 리아는 잘 지냈어요? 음, 그래요? 그래요. 우리 리아도 감기는 안 걸렸나요? 네. 자, 그럼 다 같이 우리 찬양해 봅시다. 일어나 주세요. 하민아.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리아야? 괜찮아?
멋진 하늘아
바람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너의 입술이 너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음, 잘했어요. 자, 두 번째 천국은 마치 같이 또 해볼까요? 하민아, 우리 천국은 마치 같이 하자. 음, 맞아, 맞아.
같이 해야 돼. 이렇게 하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잘 보라고 앞에 이렇게 일어나. 옳지.
<laughs> 진짜 잘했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다음에는 우리 세 번째 곡 같이 해볼까요?
어, 하민이가 가장 잘하는 거네.
어우, 진짜 우리 하민이가 제일 잘하는 거.
오, 맞아.
와, 자, 리아도 일어나.
같이 잘해보자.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은 잊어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은 잊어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아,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습니다. 자, 앉아주세요. 네, 예배를 위해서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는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네, 박수 소리 들려주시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또 올해 신년을 맞이해서 두 번째 주일에 우리 추운 날씨지만 우리 외 친구들 건강 지켜주시고 예배 자리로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보내면서 잘못하였던 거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이 시간 전도사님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전해질 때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심령 가운데 마음에 잘 새겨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시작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시고 또 전도사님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함으로 축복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오늘은 신년 두 번째 주간이에요. 우리 예배 자리에 온 리아, 하은이, 하민이 축복합니다.
<laughs> 여기 이 자리에 같이 못한 우리 음, 로운이, 민경이, 또 서아, 건우, 또 호주에서 있는 이한이, 라엘이 같이 예배에 참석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짝꿍을 만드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 전할 건데 말씀 같이 읽어주세요. 아담이 이르되,
아담이 이르되, 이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짝꿍 있는 사람 손 들어볼래요? 짝꿍.
유치원 짝꿍.
리아도 짝꿍.
유치원 짝꿍.
짝꿍.
유치부에서도 짝꿍 있고 또 집에서는 짝꿍이 있죠. 하민이, 하은이처럼 리아하고
언니.
언니.
언니 로아.
리, 로아처럼 이렇게 짝꿍이 있잖아요. 형제 이렇게 짝꿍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유치부에서는, 유치원에서는 내 옆에 앉은 사람이 짝꿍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와, 여기서 보면 시소도 짝꿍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짝꿍이 있어서 탈 수 있잖아요. 한 사람은 올라가고 한 사람은 밑에 내려가고.
왜 짝꿍이 없지?
오, 혼자 노는 애는 짝꿍이 없어요? 와, 놀이할 때 이렇게 짝꿍이 있으면 재밌어요. 그네 탈 때는 어때요? 그네는 슉 높이 올라갈 때, 와, 하늘 높이 올라가면 너무 재밌잖아요. 근데 혼자 타는 것보다 이렇게 짝꿍이랑 같이 타면 더 재밌어요. 그쵸?
네. 쟤는 쟤, 쟤 안경 낀 쟤는 왜 혼자?
어. 혼자 놀아?
그러게.
아, 짝꿍이 없나 봐요. 짝꿍이 없으면 심심해요. 그래서 짝꿍이 아주 중요한데 오늘은 짝꿍에 대해서
근데 왜 이렇게 하고 있지?
아, 그러게 왜 그런지 한번 얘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와,
동물이 많네.
우리 먼저 주에 어떻게 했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진흙을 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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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사람의 형상을 만들고 그 코에다가 훅 하고 생명을 불어넣어서 하나님의 마음도 닮고 성품도 닮은 그런 사람을 창조했잖아요. 그 사람의 이름이 누구냐면 아담이에요. 따라해볼까? 아담.
아담.
아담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다른 동물들은 생겨나라, 새야 생겨나라, 나무야 생겨나라, 풀아 돋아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음, 사람은 아주 특별하게 만드셨어요.
토끼. 저기 토끼다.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새랑 토끼.
손으로 직접 만드시고 그 코에다가 생기를 하고 불어넣어 주셨어요.
벌이랑 나비도 있고.
그래서 사람은 아주 특별한 존재로 이 모든 세상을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죠? 잘 보호하고 돕고 사랑하라, 잘 돌봐줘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렇게 많은 동물을 만드셨는데 하나님께서 동물의 이름을 아담에게 지어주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목이 아주 길어. 눈은 반짝반짝해. 어, 나는 누굴까? 목이 막 길어.
길이.
누굴까?
키리.
그렇죠. 기린이에요. 우와, 나는 코가 음, 길어. 코로 밥도 먹어요.
코끼리.
어?
코끼리.
어, 코끼리예요. 맞아요. 우와, 코끼리요. 어, 나는 날개가 너무너무 커.
새.
새인데 참새일까?
아니요.
원앙새일까?
아니요.
그럼 누구야?
독수리.
오, 맞아요. 독수리예요. 이렇게 아담이 너는 독수리. 오, 이빨이 큰 사자. 으앙!
사자.
오, 이렇게 사자. 이렇게 아담이 이름을 지어줬어요. 오, 깡총, 깡총, 깡총.
토끼.
그치. 아담이 어, 너는 너무너무 귀여워.
깡총, 깡총, 깡총.
어, 토끼라고 이름을 지어줘야 되겠다. 이렇게 아담이 그 이름을 다 지어줬어요.
깡총.
이렇게 짝꿍이 되어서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에서 정말 행복하게 지냈어요. 꽃이 막 피었는데 꽃에는 나비랑 벌들이 꿀을 이렇게 먹으려고 날아왔어요. <laughs> 나무에는 뭐가 달렸지?
사과.
어, 그래, 사과도 달리고 많은 열매가 달려서 사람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하셨어요. 와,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에서 행복하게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어, 좋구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번 따라해볼까? 좋구나.
좋구나.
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고 여기서 행복하게 짝꿍과 같이 살기를 바라셨어요. 그런데 아담은 짝꿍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짝꿍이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다 짝꿍이 있는데 짝꿍이 없는 게 별로 보기에 좋지가 않으셨어요. 그래서 아담이 콕 잠을 자고 있을 때 아담의 갈비뼈를 슉. 이거 보세요. 혼자 있으니까 외롭잖아요. 어, 나는 나만 혼자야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아담이 잠자고 있을 때 갈비뼈를 훅 뽑아서 그것으로 사람을 만들었어요. 그 사람을 만들어서 아담에게 데려오셨어.
우와, 여자.
우와, 아담이 우와, 보기에 너무 아름답고 좋았어요.
우와.
누구의, 누구의 뼈로 만들었어요?
아담의 뼈요.
아담의 뼈요.
아담의 갈비뼈로 사람을, 여자를 만들었잖아요. 너는 내 뼈 중에 뼈야. 내 살 중에 살이야. 이렇게 말했어요. 얼마, 자기랑 똑같은 사람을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어요. 너무 아름다웠어요. 우와, 너는 내 뼈 중에 뼈야. 살 중에 살뼈. 오, 너무너무 아름다워. 이렇게 아담의 아내가 되었어요. 하와는 이렇게 아름답게 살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아름다운 세상에서 아담은 너무너무 행복하게 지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짝꿍을 주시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그런 사람들로 살기를 바라세요. 자연은 어떻게 해야 되죠? 자연은 잘 돌보고 도와주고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셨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아담과 하와에게만 짝꿍을 주신 게 아니라 우리 유치원에서는 내 옆에 누구를 주셨다고요?
짝꿍이요.
짝꿍.
짝꿍을 주셨어요. 또 우리는 가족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엄마, 아빠 이렇게 하은이, 하민이 이렇게 가족을 주셨잖아요. 짝꿍을 주셨잖아요. 또 리아하고 로안에는 누가 있어요? 엄마, 아빠 계시죠?
언니.
이렇게 엄마, 아빠 이렇게 짝꿍을 주시고 리아하고 로아 자매의 짝꿍을 주셨어요. 오, 이렇게 하민이, 하은이, 리아, 로아 이렇게 <laughs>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름다운 사람들을 만들어 주셨어요.
하은이가 다쳐서 하은이가
이렇게 엄마, 아빠 이렇게 리아, 로아 이렇게 짝꿍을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네.
따라해볼까요? 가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짝꿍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짝꿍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짝꿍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아담에게 짝꿍을 만들어 주셨어요. 뭘로 만들어 주셨다 그랬지? 갈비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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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비뼈를 만들어 주셔서 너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기뻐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네.
말씀 한번 볼게요. 짝꿍을 주신 하나님
짝꿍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족을 주신 하나님
가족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를 주신 하나님
친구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담에게 짝꿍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친구를 허락하시고 가족을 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어, 서로서로 사랑하고 돌보고 기뻐하는 그런 믿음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짝꿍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가족도 주시고 친구도 주시고 짝꿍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거 엄마가 주셨어요? 엄마가? 네. 네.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두 손으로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네, 전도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귀한 리아, 하은이, 하맹이 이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렸습니다. 하나님, 짝꿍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에게 좋은 믿음의 짝꿍들을 붙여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 모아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립니다. 이 드린 예물에 축복하여 주시고 이 예물 작은 예물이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귀히 쓰이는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주님께서 같이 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같이 선생님 보고 잘 따라해 주세요. 하민이도 같이 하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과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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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
아멘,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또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전도사님 오늘.